그렇죠.
넷, 넷, 다섯.
오늘은 저희 졸탄과 또 공식 여친이죠. 우리 현민 씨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싸움의 기술을!
잠깐만요. 근데 지금 쓰고 있는 거 다 뭐예요 이거?
브릴리언트 스포츠 마스크입니다.
이야, 피톤치드 냄새가 나가지고 이게 아주 좋아요. 자, 브릴리언트 스포츠 마스크 저희 맨지노선과 함께합니다.
네. 요!
오늘 이제 배울 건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좀 맨손으로 들어갈 텐데, 내가 아무리 몸을 좀 강하게 단련을 시켜도 단련을 못 시키는 부분이 딱 세 가지가 있어요.
네.
기도 부분이죠. 에어, 예, 안와, 눈이.
기도.
그 다음에 이제 남자들이 제일 이제 힘들어하는 부분이죠. 낭심. 세 개를 나오는데, 네.
아, Firewall. 예.
세 개를 이제 아주 쉬운 동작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거는 걷어내고 치고 빠방인데, 보시면 이 걷어낼 거예요. 하나 하고 원래 기도를 요 기도나 경동맥 들어가는데 이걸로 살짝 들어갈게요.
네.
원, 빵 치고
오! 실전
원투가 제일 중요해요.
오.
그러니까 하나 둘, one two, one two 계속 들어가요. 이게 타닥 들어가는 게 진짜 실전에서는 거의 90% 다 먹혀요. 그거를 계속 연습해야지 상대방을 이제 방어를 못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기본기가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여성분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자분도 할 수 있어요.
덤벼.
자, 둘이 한번 해볼까요? 잠깐, 잠깐 보여줄까요?
허리를 약간 틀면서 탕 갈 거예요. 여기를 치시면 돼요. 네. 안 그러면 제가 이제 때릴 거예요. 치세요.
오, 친구.
연습할게요.
자, 자.
하나.
아니야, 반대로. 아니야. One, two, 쳐. 빵. One, two. 그렇지. 탁 쳐주세요. 가볍게. 시작.
그렇지.
네.
오.
근데 힘을 더 줘가지고 이제 앞으로 쫙 나가버리면 상대 맞고 이제 뒤로.
오, 근데 진짜 힘도 안 들어가고 짧은 시간에.
네.
와, 이게 오, 기술자 같아요. 앞에서 보니까. 볼브레이크. 아, 그건가요?
Oh my God.
거짓말 <laughs>
낭심 플레이크.
다른 무술들 쪽에서는 이제 낭심 차기를 많이 하는데 정확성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쓸 수는 없어요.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는 예, 잘못 차고 가랑이 사이를 맞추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되게 좀 힘듭니다.
잘못 쳤어.
쉽지 않아요. 저희가 이제 낭심을 발로 아닌 손으로
잡아서 뜯는다고? 잡아 뜯는다고요?
오.
고환이라고 있죠. 고환.
네.
쳐야지만 상대방이 이제 아주 극심한 고통을 좀 가질 수 있어요.
아.
시범은 이제 허벅지 쪽으로 들어가요.
아.
네.
오, 오, 어휴.
어우.
이 양력이 좋은 거예요. 악력. 뜯는 건데 이건 좀 진짜 뜯진 않죠.
오. 그거는 살인 기술이잖아, 그건. 뜯을 정도로.
이제 뜯을 정도로만 쳐도 되게 아파요.
그죠,
아실 거예요. 예.
네.
탁 쳐도 이게 올라와가지고 저도 많이 맞았지만 허벅지를 칩니다.
배가 아파.
허벅지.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렇게 세게, 세게.
실제 이게 한번 잠깐만 한번
아니요.
아,
이 상태에서 이제
나 쥐어짰어.
소중이를 요거를 그냥 확 잡아 당기잖아요? 그런 소중이를 지킬 수 있는 남성 청결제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브로앤팁스, 남자의 소중이 사타구니 청결제가 되겠습니다.
소중하니까. 야.
세균 99% 박멸, 그리고 이게 허브향이 있어서 청량감이 좀 있습니다. 탁 씻는 순간 청량한 냄새가 딱 하고,
아.
그리고 내 여자의 건강까지 챙기는 남자의 매력, 브로앤팁스 남성 청결제 맨지노선과 함께합니다.
하고 치고 이제 얼굴까지 한번 밀어볼 거예요. 조민 씨가 한번 해볼 테니까 예, 예.
네, 배워보는 걸로. 예.
먼저 기본적으로 예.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할게요. 하고 위를 딱 치세요. 예.
여기.
예, 허벅지. 이게 진짜 치시면 안 되고. 예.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너무 세게. 아니, 걸려.
허벅지는 뭐 금방 회복이 되니까 지금 하나 치고 그냥 이렇게 밀 거예요.
그죠, 그죠. 예.
아까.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예. 상대방이 들어오면 이쪽으로 하고 이렇게 치잖아요.
어.
빵 여기를 치신다고 생각해요. 빵 치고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예, 한번 해봅시다.
아, 오이씨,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스트레스 풀리죠, 약간. 딱.
오. 이게 이제 저기 낭심 공략법이 되겠네요.
이야. 예, 예.
네. 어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순식간에 당하다 보니까 이거 멍 때릴 것 같아요.
실제 상황에서는 서로 이렇게 싸울 필요는 없어요.
아, 그렇죠.
우리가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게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죠, 그렇죠.
왼손으로 하나 하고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예, 이 부분, 이 살 부분으로 딱 때릴 거예요.
오, 금방 진짜로. 우와. 오, 살부분으로.
눈을 다 안아요.
오, 눈을 때리네요, 많이.
예. 그 다음에 이렇게 고막을 칠 거예요. 두 번.
오.
예, 고막 치고 잡아 돌릴 거예요.
오. 그래야 뒤로 도망갈 수 있으니까.
예. 머리가 저는 없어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무술을 위해서 그냥.
안 잡히기 위해서.
사람을 이제 제압하기 제일 쉬운 뼈 부분이 경추. 머리를 잡고 이제 뒤로 넘기면 사람이 힘을 못 써 넘어가요. 넘기면 딱 치고 잡고
우와.
둘.
오, 잘, 야, 진짜 치는 거 아니겠지?
아, 너무 거 아니에요?
접어야 돼.
오,
그 다음에 이제 때리고 잡아가지고 이쪽 아니 이쪽 그렇지.
도자기 오,
자,
그러면서 뭐래? 어? 죽고 싶어? 어?
네?
우와! 와, 전영진 씨가 뭔가 난잡했는데 성공. 우와.
아, 나 아까는 뭔가 좀 당황했네. 아니, 뭐야. 순식간에 타다닥 하니까 이게 좀 정신 차릴 겨를이 없네.
원래 이제 여성분들은 던지기보다는 실제 상황에서 여자분들이 이제 하기 힘든, 이게 많이 좀 힘들거든요. 수련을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치고 두 손. 아까 전에 한 거지. 그러면 막 한번 이제 나가.
예. 아무튼 저희가 이제 세 가지 기술 한번 배워봤습니다.
예, 예. 예.
이거를 여러분들도 영상 보신 분들은 실전에 한번 진짜 극한의 위험에 처해 있을 때 때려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맨지노선이었습니다.
맨지노선!